요즘 시니어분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돌고 있습니다. 요즘 예금보다 연금이 더 낫다더라. 처음엔 다들 믿지 않았죠? 하지만 실제로 수익 구조를 따져보면 이 말은 사실에 가깝습니다. 단순히 받는 돈이 아니라 세금과 복리 구조를 고려했을 때 연금이 투자 상품 수준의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왜 연금이 이제 단순한 노후 보장 수단이 아니라 최고의 수익형 자산으로 불리는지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사례는 육십이 세의 김영호 씨입니다. 그는 은퇴 후 자금을 일 년 만기 예금으로 굴려왔습니다. 금리가 삼 퍼센트였지만 세후 이자는 이 점 사 퍼센트 정도였죠. 그런데 세무 상담을 받고 연금저축으로 일부를 옮긴 뒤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연금저축 납입으로 세액공제 혜택을 받고 동시에 계좌 안에서 이티에프 상품에 투자해 복리 수익을 얻은 겁니다. 연금 계좌의 세금 혜택과 투자 수익이 결합되니 예금보다 훨씬 높은 실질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연금이 아니라 세금이 붙은 투자 상품이더라고요. 두 번째 사례는 오십팔 세의 장은주 씨입니다. 퇴직 후 남은 돈을 안전하게 굴리려다 아이알피 계좌를 개설했습니다. 처음엔 퇴직금 넣는 곳 정도로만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투자 기능이 있다는 걸 알게 됐죠. 아이알피 안에서 채권형 이티에프를 운용했더니 일 년 만에 수익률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여기에 세액 공제까지 더하니 실질 수익률이 예금의 두 배 가까이 됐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금리보다 구조를 봐야 해요. 세금이 내 편이 되는 구조가 있더라고요. 세 번째는 육십오 세 정명호 씨입니다. 그는 국민연금 외에 개인연금 보험을 가지고 있었지만 보험사의 낮은 공시이율에 불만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최근 연금저축펀드로 갈아탔습니다. 금융사고가 없는 안정된 상품을 선택해 꾸준히 운용하자 매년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여기에 세금 공제 효과까지 더하니 일반 예금보다 실질 수익률이 월등했습니다. 연금이 그냥 나이 들면 받는 돈이 아니라 세금으로 돈을 버는 상품이구나라는 걸 뒤늦게 깨달았다고 말합니다. 이 세 사례가 말해주는 건 명확합니다. 지금의 연금은 단순히 돈을 받는 상품이 아니라 세금이 도와주는 투자 구조라는 사실입니다. 과거에는 연금이 고정 수익만 주는 정적 자산이었다면 지금의 연금은 운용형 자산으로 바뀌었습니다. 연금저축, 아이알피, 퇴직연금 모두 계좌 안에서 다양한 투자 상품을 선택할 수 있고 수익에 세금이 붙지 않은 상태로 복리로 불어납니다. 핵심은 바로 이 세금 이연 복리 구조입니다. 일반 예금은 이자를 받을 때마다 세금이 빠져나가 복리가 끊기지만 연금 계좌 안의 수익은 세금이 붙지 않아 계속 누적됩니다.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 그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벌어집니다. 금융 전문가들은 이를 세금이 붙지 않는 복리의 마법이라 부릅니다.
또한 연금은 납입 단계에서도 세액 공제 혜택이 있습니다. 납입 금액 일부를 세금 환급으로 돌려받기 때문에 실질 투자금이 줄어드는 효과를 냅니다. 즉, 연금 계좌는 세금 절감 투자 수익 복리 효과가 동시에 작동하는 구조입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예금 금리의 두 배 수익을 내는 것도 과장이 아닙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동일한 수익을 얻는 건 아닙니다. 연금저축 안에 어떤 상품을 담느냐, 얼마나 오래 유지하느냐에 따라 결과는 달라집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연금 계좌는 세금이 붙지 않은 상태로 돈이 불어나기 때문에 예금보다 훨씬 유리한 출발점을 갖습니다. 이제 연금은 단순히 노후 대비용이 아니라 세금으로 이익을 얻는 투자 도구가 되었습니다. 부자들이 이미 이 구조를 활용하고 있다면 우리도 이제 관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 연금이 단순한 노후 자금이 아니라 최고의 수익형 투자 상품으로 불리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세금이 붙지 않은 복리 구조 덕분입니다. 오늘은 전문가 시선에서 연금저축과 아이알피가 어떻게 은행 금리의 두 배 이상 수익을 만들어내는지, 그리고 실제로 어떤 전략으로 운용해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해해야 할 핵심은 세금이 붙지 않는 복리 구조, 즉 세금 이연 효과입니다. 일반 예금은 이자를 받을 때마다 십오 점 사 퍼센트의 이자 소득세가 즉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복리로 불어나야 할 이자가 매년 끊기죠. 반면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는 계좌 안에서 발생한 수익에 세금이 붙지 않습니다. 세금은 인출할 때 한 번만 과세되기 때문에 그 사이에 모든 수익이 온전히 복리로 쌓입니다. 이 구조 하나만으로 장기 수익률은 예금의 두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전문가들은 이걸 비과세 복리의 마법이라 부릅니다. 두 번째는 세액 공제와 복리의 결합입니다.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는 납입할 때마다 일정 금액을 세금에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득세율이 십육 퍼센트인 사람이 연금저축에 육백만 원을 넣으면 약 구십육만 원의 세금이 환급됩니다. 즉 육백만 원을 넣고 실제 투자금은 오백사만 원이 되는 셈입니다. 그런데 세금 환급분까지 자산으로 남기면 이 금액이 그대로 복리의 시드머니로 작동합니다. 단순히 투자 수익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세금으로 투자 원금을 늘리는 구조가 되는 것입니다. 이 점이 예금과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세 번째 전략은 계좌 내 자산 배분 방식입니다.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 안에서는 예금, 채권, 이티에프, 펀드 등 다양한 상품을 고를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예금 대신 연금 계좌 안에서 예금형 상품을 운용하라. 같은 예금이라도 계좌 안에 있느냐 밖에 있느냐에 따라 세금 구조가 다릅니다. 아이알피 안의 예금은 이자에 세금이 붙지 않아 실질 수익률이 일반 예금보다 십오 퍼센트 이상 높습니다.
여기에 일정 부분을 채권형 펀드로 구성하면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연금 개시 시점 조정입니다. 연금은 언제부터 받느냐에 따라 세금이 달라집니다. 오십오 세부터 수령이 가능하지만 수령을 늦출수록 세율이 낮아집니다. 예를 들어 오십오 세에 받으면 연금 소득세가 오 퍼센트이지만 칠십 세 이후에는 삼 퍼센트로 줄어듭니다. 부자들이 연금 수령 시점을 늦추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자금은 계속 복리로 불어나고 나중에 세금까지 줄어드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즉, 시간이 돈을 벌어주는 구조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퇴직금 이전과 재투자 구조입니다. 퇴직금을 한 번에 받으면 세금이 많이 붙지만 아이알피로 옮기면 세금이 줄어듭니다. 또한 아이알피 내에서 운용하면 수익이 생겨도 과세되지 않아 장기 복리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퇴직소득세가 삼백만 원이라면 아이알피로 이전 시 약 삼십 퍼센트 절세 효과를 얻고 그 금액이 복리로 불어나 수년 뒤에는 절세액 자체가 자산이 됩니다. 부자들은 이를 퇴직금의 재투자 복리 구조라고 부릅니다. 여섯 번째는 중도 인출을 피하는 것입니다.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는 장기 운용할수록 이익이 커지지만 중간에 인출하면 그동안 받았던 세금 혜택을 반환해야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 계좌를 만지지 않는 자산으로 분류합니다. 생활자금이나 비상금은 따로 두고 연금 계좌는 오직 장기 복리용으로 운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 원칙 하나만 지켜도 수익률 차이는 크게 벌어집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전략은 연금 계좌를 자산 포트폴리오의 중심으로 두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예금이 중심이었다면 앞으로는 세금이 복리로 작동하는 구조로 중심을 옮겨야 합니다. 단기 예금은 유동성을 위해 유지하되 장기 자산은 반드시 연금저축과 아이알피를 활용해야 합니다. 이 두 계좌는 세금을 줄이면서 자산을 키우는 유일한 합법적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연금이 최고 수익형 투자 상품으로 불리는 이유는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세금이 붙지 않는 복리, 세액 공제를 통한 환급, 그리고 장기 운용에 따른 세율 인하. 이 구조를 이해하면 연금은 단순한 노후 준비가 아니라 현명한 투자 전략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자산은 지금 세금이 붙는 구조 안에 있나요? 아니면 복리로 불어나는 구조 안에 있나요? 작은 구조의 차이가 노후의 안정성을 결정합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연금저축과 아이알피 중 어떤 방식을 선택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